안녕하세요. 한울심리상담센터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ADHD 자녀를 키우는 부모의 감정 이해와 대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ADHD 자녀를 키우는 부모에게 가장 중요한 아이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 뜻대로 살고 싶어 하지만 사회 속에서 다른 사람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욕구를 조절하고 타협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부모는 자녀 앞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쉽고 특히 우리 사회에서는 자녀를 부모의 분신처럼 여기기에 더욱 강한 기대를 갖게 됩니다. 이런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부모는 좌절감을 느끼고 아이를 변화시키려 하면서 끊임없이 지적하거나 혼내게 됩니다. ADHD 진단을 받은 자녀를 둔 부모는 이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는 아이가 더 나은 삶을 살기를 바라며 부족한 점을 고쳐주고 싶어 하지만 ADHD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오히려 자녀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ADHD를 인정하지 않으면 부모는 아이를 계속해서 혼내고 지적하며 결국 아이는 스스로 문제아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예측을 하면서 점점 자신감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ADHD를 올바르게 수용하는 부모는 아이를 문제아로 보지 않고 그 특성을 이해하며 적절한 양육 방법을 찾아갑니다. 이를 위해 부모는 먼저 ADHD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ADHD는 부모의 잘못으로 생긴 것이 아니며 부모가 조금 더 노력했더라면 예방할 수 있었을 문제도 아닙니다. 따라서 부모가 자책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ADHD는 아이의 의지나 노력 부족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므로 자녀를 게으르거나 말을 듣지 않는 아이로 단정 짓지 않아야 합니다. ADHD 아동은 특정 행동을 일부러 하는 것이 아니라 신경학적 특성 때문에 조절이 어려운 것입니다. 부모가 이를 이해하고 접근하는 태도를 바꾼다면 자녀도 점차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ADHD는 단기간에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ADHD 치료의 목표는 완치가 아니라 아이가 보다 나은 삶을 살도록 돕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모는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꾸준히 아이를 돕겠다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아이가 어제 잘했다고 해서 오늘도 잘할 거라고 기대하기보다는 작은 변화에도 의미를 두고 지속적인 지도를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ADHD 자녀에게는 반복적인 지도가 필요하며 단기간의 성과를 기대하면 부모와 아이 모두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를 변화시키려 하기보다는 환경을 바꿔주는 것이 더 효과적인 접근법입니다. ADHD 아동은 환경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아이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학습 환경을 조정하고 감정 조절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부모가 먼저 환경을 조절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부모는 아이를 지속적으로 조정하고 지도해야 하지만 동시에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함께 길러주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부모가 대신해주기보다는 아이가 직접 경험하면서 해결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ADHD 자녀의 부족한 점보다는 강점을 찾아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ADHD 아동이 창의성이 뛰어나고 예술적 감각이 있으며 호기심이 많고 도전적인 성향을 보입니다. 또한 좋아하는 활동에서는 높은 집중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부모가 이런 강점을 찾아 인정해주고 키워준다면 아이는 나는 부족한 아이가 아니라 나는 이런 점을 잘하는 아이라고 생각하게 되며 긍정적인 자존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성공이나 실패를 자신의 양육 결과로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자녀가 잘 되면 부모가 훌륭한 양육을 한 것이고 자녀가 실패하면 부모가 부족했던 것이라는 단순한 논리는 ADHD 자녀를 키우는 부모에게 더욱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부모와 자녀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부모가 아이를 있는 그대로 수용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ADHD 자녀를 키우는 것은 도전적인 과정이지만 부모가 올바른 태도로 접근한다면 아이가 건강한 자존감을 갖고 자신의 삶을 잘 영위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